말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 말을 하고 그 말을 듣는 이 모두에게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따라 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어느 대학의 물리학 교수가 강의 첫 시간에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리학은 매우 어려운 학문이므로 아마도 여러분 중 50%는 낙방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그 후 학사말 시험을 친 결과 교수의 말대로 50%의 학생이 시험에 낙방하였습니다. 이 물리학 교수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학기의 첫 시간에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록 물리학이 어렵다고 할지라도 여러분은 모두 시험에 합격할 것입니다. 용기를 내어 공부하십시오. 여러분은 아주 지혜롭고 총명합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학기에는 한 사람도 낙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늘 격려요, 능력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안 된다 말씀하지 않으시고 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할 수 있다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시청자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긍정의 언어를 사용하게 하옵소서. 주여, 용기의 언어를 사용하게 하옵소서. 주여, 격려의 언어를 사용하게 하옵소서. 민수기 13장 30절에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능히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니 고맙습니다. 나의 능력보다 위대한 일을 감당하도록 허락해 주시고 용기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가 말씀 붙잡고 겸손하게 하옵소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격려와 용기의 언어와 행동을 하게 하옵소서. 또 우리 주변인에게도 아름다운 영향력을 끼치게 하셔서 이 세상에 더욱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땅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